여기가 우리가 이겨야 될 백 단계 거짓말을 잘하는 사람이 사는 곳이래. 그러면은 여기 사람이 우리가 오는지 몰라.
아, 그래?
어, 유튜버래.
유튜버야?
어.
어? 슈, 슈퍼, 슈뻘맨님이었어?
슈뻘맨!
어서오세요, 슈뻘맨! 저는 영식이요. 저는 동욱이 형이에요.
아, 뱀뱀뱀! Fire, fire, fire! 어, 정말은 니하게 거짓말을 잘해? 나 구십구 단계 거짓말의 황제 핵관종이다. 아, 뱀뱀뱀!
구십구 단계가 핵관종이었어? 아, 정말. 어, 나 거짓말 완전 잘해.
승부다! 나 완전 잘생겼어. 아, 뱀뱀뱀.
우리 집에 백억 있어.
우리 아빠 대통령이야. 뱀뱀뱀.
우리 유튜브 칠십만 됐어.
어, 진짜?
응.
어, 야, 진짜 축하한다. 야, 진짜 축하해.
사실 거짓말이야.
아, 뱀뱀뱀! 진짜 거짓말 잘하네, 뱀뱀뱀! 빨리 진심만 돼야지.
그러니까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뱀뱀뱀!
이번에도 내가 이겼군.
어, 아름아, 너 구십구 단계 핵관종을 이긴 거야?
응? 당연하지. 백 단계는 누구지?
아, 백 단계는 엄청나게 유명한 사람이야. 우리가 가야 돼. 빨리 와, 아름아! 여기가 우리가 이겨야 될 백 단계 거짓말을 잘하는 사람이 사는 곳이래. 그러면은 여기 사람이 우리가 오는지 몰라.
아, 그래?
어, 유튜버래.
유튜버야?
어, 가자.
좋았어. 어? 누군지 모르겠지만 아름이가 다 이겨주겠어.
왔다, 왔다, 왔다.
어? 슈, 슈퍼, 슈뻘맨님이었어?
슈뻘맨!
어서오세요, 슈뻘맨! 저는 영식이요. 저는 동욱이 형이에요.
슈뻘맨이었어!
아니, 슈, 슈뻘맨님이 그렇게 거짓말을 잘한다고?
그래, 그렇게 당신들이 거짓말을 잘해!
동욱이 형 키 백팔십삼이야.
영식이 형 박보검 닮았어?
우와, 진짜 잘한다, 우와!
우와! 우와! 우리 비엔나들이 아주 악플을 달겠구만! 아, 좋았어.
잠깐만. 잠깐만. 박보검은 아니, 아니, 이거 박, 박보검은 아니지. 야, 사과해. 야, 야, 비엔나들한테 사과해, 빨리.
아, 자, 아, 아. 죄송합니다. 박보검 팬들 오해하지 마세요. 장난이에요, 장난!
아, 이거는 뭐 좀 봐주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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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봐주세요.
어.
예, 좋았어. 그러면은 오늘 우리 라이어 게임으로 슈뻘맨과 붙을 건데 혹시 슈뻘맨들 괜찮으세요?
라이어 게임 우리 이길 수 있겠어?
우리 전문가인데 괜찮으려나?
와!
아름이가 구십구 번째 거짓말을 쳤어요. 아름이가 당연히 이기죠.
좋아, 그러면 라이어 게임 한번 같이 해볼까?
오케이, 좋았어. 하는 방법은? 뾰로롱! 우선 핸드폰에서 weplay 어플을 깔아줍니다. 그 후 라이어 게임에 들어가줍니다. 그 다음 오프라인 친구들과 함께하기 클릭! 그 다음 즐겨주시면 됩니다. 네 명 중 한 명에게는 다른 단어가 주어집니다. 각자 단어에 대해 설명하고 거짓말을 하는 사람을 찾으면 승리!
자, 이렇게 슈뻘맨과 백앤아 자리를 다 앉았습니다.
아, 근데 그냥 하면 재미없잖아. 우리 벌칙 정해서 하자.
벌칙?
응.
무슨 벌칙?
슈뻘맨, 요즘에 뭐가 제일 힘들었어요?
최근에 제일 힘들었던 거는 테, 테, 테이프볼 만드는 거였는데?
좋았어! 그러면 벌칙은 테이프볼 만들기!
오!
자, 뭐, 뭐라고요? 갑자기 벌칙이 테이프볼이라고?
테이프볼 안 만들어봤어? 그거 엄청 힘들어. 우리 백 개 하느라 죽을 뻔했다고.
괜찮아요. 우리가 이길 거니까.
맞아! 하하!
<laughs>
영식아, 백앤아 오늘 테이프볼 만들게 해야겠는데?
오늘 본때를 보여줘야겠다.
오늘도 밤새 하겠네!
야, 이거 지면 안 돼, 동욱아. 우리 열심히 해야겠다.
슈뻘맨은 그렇게 호락호락하지 않아. 각오해, 백앤아!
각오해, 슈뻘맨! 라이어 게임 세 판을 해서 두 판을 먼저 진 팀이 벌칙을 받는 겁니다. 알겠죠?
오케이! 콜!
자, 시작합니다.
자, 갑시다.
가보자, 가보자!
오호.
오호!
어,
무조건 우리가 이길 것 같은데.
그럼 내가 먼저 해볼까?
어, 그래, 오빠 먼저 해.
이것은 백앤아지!
나도 저거 하려 했는데.
나도.
어디서 라이어 냄새가 나네?
어, 그래? 어?
일단 들어보자고.
이건 운동이야!
운동? 게임 끝났어요. 피디님, 이거 바로 갈게요.
어, 뭔 소리예요? 아, 제가 거짓말 얼마나 잘하는지 아, 아, 모르시나 본데.
아름이 거짓말 잘한다고 들었는데.
너 거짓말 좀 잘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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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도 들어봐야지, 들어봐야지.
오케이. 슈뻘맨은 한 적이 없습니다.
그치, 우린 한 적이 없지.
그래, 나왔어. 이거 뭐 라이어 잘한다면서 거짓말 진짜 못하네.
그래, 바로 영식이 형 얘기해볼게. 레고.
레고랑 엄연히 다른 거예요, 이건!
어, 맞아요.
그, 뭐, 비슷한 거 아닌가, 동욱아?
레고는 좀 뭐지 이거? <laughs> 얘 뭐야 얘?
어?
아름이가 무조건 라이어인 줄 알았거든? 둘 다 지금 옐로우 카드예요 지금. 한 번 더 들어봐야 될 것 같은데?
좋아.
레고는 아니지.
수만 가지!
수만 가지?
그래.
음, 수만 가지일 수도 있지. 오빠 꽤 하는데, 아, 짜 하는데.
좀 하지?
이거는 공. 네.
공?
공.
너 뭐야?
잠깐만. 이거 많이 하더라고. 타워!
오, 맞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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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네.
맞네, 맞네, 맞네. 어, 맞아, 맞아.
동욱이 형도 비엔나야. 다 보고 있다고.
아하.
아,
아, 이거 내가 하려 했는데. 그러면 영식이 형이 또 다른 거 생각해 놓은 게 있어? 도티님!
도티님?
도티님?
또.
게...
도티님?
아, 진짜.
도티님은 그냥 근본부터가 다른 사람인데. 도티님?
자, 그 근본이 어떻게 다.
어, 어, 오빠!
도티님 비하, 도티님 비하하는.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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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 게 그런 뜻이 아니라 도티님은 여기보다는 옆집을 더 훨씬 더 완전 마스코트지.
아, 그치, 그치.
손가락으로 투표해볼까요?
자, 하나, 둘, 셋! 영식이야!
아름이!
어?
뭐야?
뭐야?
잠깐만!
뭐야? 뭐야?
야, 난 아름이를 골랐는데 동욱이 형은 또 영식이 형을 골랐어?
아니, 아니!
야!
뭐야 이거?
나를 배신해?
뭐야?
나를 배신하고 지금 슈퍼맨을 택한 거야?
라이어를 가리는 게임이기 때문에 솔직하게 해야 되는데 누가 봐도 영식이 형인데요?
맞아, 누가 봐도 영식이 형이잖아, 오빠!
공이 뭐야?
야, 공이 뭐고 운동이 뭐야? 그리고 중요한 거, 너 하기 전에 나한테 아름이 같다고 했잖아. 그래놓고 나 찍는 건 아니지!
비엔나들은 공정한 거 좋아하기 때문에 여기서 팀이라고 편들기 싫어. 제대로 하고 싶기 때문에 영식이 형을 지목했습니다.
저도 제대로 하려고 아름이를 지목했습니다.
이럴 땐 어떻게 해야 되죠?
야, 그럼 어떻게 아름이 두 표, 영식이 형 두 표인데요?
내가 바꿀까 그냥?
어, 그래, 바꿔.
아 그래!
그래, 아, 맞아.
영식이 형!
<laughs> 이렇게 갑자기 영식이 형이 몰린다고? 아니, 영식이 형! 로블록스! 나 아니라니까!
오? 아름이 피파였다?
마! 피파!
피파. 어? 아, 내가 라이어였잖아?
너 진짜 거짓말 진짜 잘한다!
아, 아, 당연하지. 내가 거짓말의 신이니까. 어때요, 저? 거짓말 잘하죠?
이거는 아름이가 거짓말을 잘한 거라기보다 영식이 형이 못한 거야!
영식이 형 고마워!
아. 자, 두 번째 판 보지 마세요.
보지 마!
안 봐, 안 봐. 나만 볼 거야!
진짜 제대로 한다, 이번엔.
아,
아,
이번에 지면 슈뻘맨 완전 망신이야. 집중해라.
열심히 해보자고!
아름아, 이거지!
이거 하면 우리잖아. 아.
오케이! 내가 먼저 시작하지. 구하기 어려워.
오!
아, 내가 하려고 그랬는데. 아,
이건 바로 평민인 거 인증했지!
이거 평민이지!
달콤해.
우와!
오, 무조건 평민 인정?
달콤한 거는 엄청 많아. 치약도 달콤해!
아, 맞네, 맞네.
이렇게 몰아간다고?
살짝 애매한데, 동욱이 형?
아, 답답하다, 답답해.
아, 거짓말 너무 못하시네. 떼었다, 붙였다. 떼었다, 붙였다.
아, 이거 묻혔다 맞는 것 같은데?
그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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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죠.
확, 확실하긴 한데, 이거?
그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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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야, 너 근데 너무 확실하게 주면 라이어가 따라해!
잠깐만, 백현이 지금 너무 고마워하고 있는 것 같은데? 알아챈 것 같아!
아니, 뭐 무슨 소리야! 저도, 저도 평민이에요, 평민! 이거는 모르는 사람이 없어.
그게 설명 끝이야?
아, 우리 비엔나들 다 알지?
아, 내가 백앤아 채널이어서 좀 백앤아 면을 살려주기 위해서 좀 져주고 싶거든? 이거는 아닌 것 같아. 솔직히 아름아, 어떻게 생각해?
어, 오빠 좀 수상한데?
아, 무슨 소리야. 이거 진짜 맞다니까. 한 바퀴 더 돌면 나 딱 알아.
그래요. 한 바퀴, 한 바퀴 더 돕시다.
오케이, 아, 한번 봐줬다.
응.
이번에 확실하게 끝내보자고. 그러면 추워.
유행. 끝났지?
어.
동욱이 형 무적. 이거는 비엔나들도 인정할 거야.
자, 나 봐라. 전 진짜 라이어 아니에요.
예! 이 라이어 녀석! 너 지금 무슨 뭐를 표현하는 거야?
뭐야, 이거 화장실에서 똥 싸는 거 아니야?
아니, 뭐 하는 거야?
뭐 한 거야? 뭐야 방금?
힘준 거 아니야? 힘준 거?
아니, 아니, 이것에 들어가 있는 거 하나가 이래요.
뭐?
설마 그걸 생각한 건가?
그죠, 그죠, 그죠. 그거, 그거, 그거.
그게 있긴 한데?
그거, 그거, 그거.
있긴 한데?
근데 잠깐만, 이거 뒤늦게 있긴 한데 눈빛 뭐야 이거?
확실하게, 어차피 내가 마지막이니까 확실한 거 하나 해줄게. 따라라라라라 따라라라라라 따라라 따라라 따라라라라라.
이거는 잠깐만, 이거는 설명 불가. 이건 무조건 무조건인데 이거는.
오, 잠깐만. 이거 라이어 없는 거 아니에요?
야, 크, 크, 큰일 났다.
근데 넷 중에 굳이 한 명을 고르자면 여기일 가능성이 이제 커졌어. 왜냐면 백현이었는데 이 노래를 듣자마자 게임 끝나는데?
여기서 헷갈려하면 안 돼. 첫 번째 말한 단어가 중요하단 말이야.
그치?
그걸 생각해야 돼. 백현이 첫 번째 뭐 말했지?
뭐야, 기억 못하는 것 같은데?
아, 아니, 나 마지막에 내가 확신, 확실한 거 했잖아.
자, 오빠 왜 이렇게 거짓말 못해?
아, 나 아니야.
오빠 라이어지?
나 아니라니까.
잠깐만! 여기서 라이어 게임 국룰. 라이어는 본인이 말한 것을 기억 못한다. 왜냐면 상대방 거 막 추리하느라 까먹어.
오!
아, 그냥
맞네, 맞네.
오, 맞네, 맞네. 맞네, 오빠 맞네.
기, 기억 안 나지?
내가 그냥 머리가 나빠가지고 기억 안 나는 거예요.
그리고 두 바퀴 돌 때 이미 다 추리해서 그 노래 부른 거야. 우리가 속을 줄 알았어.
바로 투표해볼까?
가보자.
하나, 둘, 셋, 야!
뭐야, 난 뭐야?
아, 오빠 솔직히 너무 티났어. 같은 팀이지만 어떻게 할 수가 없었어.
나 포켓몬빵이야.
영식형도 포켓몬빵인데? 응? 너 라이어 아니었어?
뭐야, 포켓몬빵.
너는 나 아니라 했잖아.
나도 포켓몬빵인데?
그러면
내가 라이어였다.
야, 동욱아!
동욱이 형은 허니버터칩.
아니, 맞아, 와!
아!
우와! 야, 진짜 나도 속았어, 나도!
완전!
난 처음에는 몰랐거든? 근데 뭐 듣다 보니까 누가 봐도 포켓몬빵? 뗐다 붙였다 스티커.
<laughs>
어? 라이어가 모를 수가 있나? 이렇게 하면 라이어가 너무 쉬워져요. 제시어에 대한 설명을 어렵게 줘야 된다고.
아싸, 동욱이 때문에 일 대 일 됐다! 동욱아 잘했어! 예!
아!
아, 와, 이거 진짜.
이야!
야.
나왔구나, 나왔구나!
나왔다, 나왔다.
어, 다, 어, 자, 오빠 먼저 하자.
이거 슈뻘맨.
음, 어, 어.
오, 인, 인정?
이거 인정. 이건 무조건이지.
그러면 나는 예란이.
어?
예런이도 맞지?
맞지? 어?
그것도, 그것도 인정.
야!
와!
그러면 동욱이 형, 백앤아.
그럼 영식이 형은 팥뿌리.
뭐야?
뭐야?
네 명 다 똑같은 거 받은 거 아니야?
이거 버그 아니야?
어, 버그인데?
잠깐만, 이 안에 라이어가 있는 거 맞아?
마지막 판이라 그런가 거짓말 백단 맞네 진짜.
거짓말 천재인 아름이도 힘들군.
어떻게 이렇게 얼굴 표정 하나 안 변하고 거짓말 칠 수가 있지?
자, 그러면 한 바퀴 더 돌아볼까?
그래, 좋았어.
나 여기에 초청됐었어.
아, 그치, 그치, 그치.
맞아, 나 기억나는 거 같아. 거기에 초청됐었는데?
그치, 그치.
응, 나도 나도 본 거 같아.
나, 나 이런 사람이야.
아, 나 그냥 결정적인 거 말할게. 영상!
저 영상 봤잖아, 영상.
오! 어, 봤죠, 봤죠?
영, 영상 봤지? 어어.
이거 우리 친구라니까?
자, 동욱이 형은 바로 평민 합류합니다. 세로 영상.
세로 영상?
잠깐만, 세로 영상이라고?
뭐? 아, 이걸 공감을 못한다고? 너네 다 라이어들 아니야?
영식이 형은 아니라는 거 증명하겠습니다. 빨간색!
맞아, 맞아.
빨간색!
아!
빨간색 무조건이지.
이건 무조건이죠. 영식이 형 통과지.
빨간색!
빨간색 하면 먼저 떠올라.
아는 척 하지 마!
그걸 아는 사람이 세로 영상이라고 하냐?
그래!
그런데 맞네.
아니, 이걸.
근데 라이어 게임 보니까 두 개의 주제가 비슷하더라고.
아, 맞네.
그러니까 지금 동욱이 형은 다른 플랫폼을 말하고 있는 거야.
맞네, 맞네. 어쩐지 왜.
아니, 이게 또 뭔 소리야. 내 세로 영상은 이 빨간색이랑도 연관돼 있고, 슈뻘맨, 팥뿌리, 백앤아, 예런이 다 연관돼 있는 거야.
아, 이거 누가 봐도 동욱이 형 의심되는데 지금.
그러니까 뭔가 이상해,
그래.
뭐 억울해.
오빠.
지금 비엔나들은 지금 동욱이 형이 왜 억울했는지 알 거야.
안 돼, 안 돼. 이거 이미 답 나왔어!
아, 굳이 새로?
아니, 너 세로 영상 말고 가로 영상이라고 했어야지. 아, 진짜.
아, 그럼 바꿀게. 가로 영상.
이미 늦어, 늦었어, 늦었어, 늦었어!
어, 바꿨어, 바꿨어, 바꿨어!
가로 영상 인정, 인정.
늦었어!
늦었어, 늦었어.
아, 나 진짜 라이어 아니야. 진짜 이거 라이어 잡아야 돼.
조용히 해! 자, 투표 시작합니다. 하나, 둘, 셋, 자!
아, 동혁!
미안하다.
뭐야, 세 명 다 나야?
이건 누가 봐도 너잖아. 편을 들어줄래야 들어줄 수가 없다고.
답을 공개해 보시지!
동욱이 형이 받은 단어는 유튜브입니다.
어?
유, 유, 유튜브?
나, 나, 나도 유튜브.
나, 나도 유튜브.
뭐야 이거?
야! 뭐 답이 다 같은 거 아니야?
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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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뭐야?
아래는 틱톡이었습니다!
와!
예런이 틱토커지?
그러네! 새로, 새로 영상 왜 한 거야?
아니, 요즘 유튜브로 쇼츠 많이 보잖아.
동욱이 형, 감사합니다.
아, 이거 동욱이 형 때문에 아름이가 이겼네.
야, 그리고 영식이 형이 팥뿌리를 딱 얘기하는 순간 팥뿌리님들이 틱톡을 안 하시잖아.
그러네.
거기에서 딱 눈치를 챘지.
야, 진짜 거, 거짓말 잘하는데 아름이?
하하.
아름아, 너 이렇게 슈뻘맨 백 단계를 깼어!
우와! 역시!
와!
나는 거짓말을 잘해!
분하다. 이건 아름이가 잘하는 게 아니고 너랑 너가 못하는 거야.
봐봐, 거짓말도 여러 명이서 하니까 재밌잖아. 우리 비엔나들도 위플레이에서 같이 하면 되겠다.
어? 근데 라이어 게임밖에 못해?
아, 아니지. 캐치마인드, 캐치노래방 등 미니게임이 엄청 많아.
우와. 근데 이거 친구 없으면 못하는 거 아니야?
아, 실제로 만나서 게임도 할 수 있지만 온라인으로 만나서 할 수도 있어.
어, 와, 뭐야. 꿀잼이잖아. 자, 오늘 슈뻘맨과 백앤아 이렇게 게임을 즐겨보았습니다.
백앤아랑 실제로 만나서 게임하니까 너무 재밌었잖아.
진짜 완전 꿀잼이었어.
졌지만 솔직히 잘 싸웠다.
진짜 인정.
인정.
아,
비엔나들 중에서 슈퍼맨 처음 보는 비엔나 있다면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부탁해 비엔나들.
비엔나들이야!
빨쟁이들이야.
위플레이로
진격하라!
너희들의 게임 실력을 보여줘!
보여줘! 아니 이게 뭐야, 이, 이거를 백앤아 채널에서 또 만들게 되다니.
진짜 테이프볼 얼마나 힘든데.
열심히 만들으라고요.
우와, 그냥
이것도 갈라야 되니까.
우와.
아, 이거 테이프볼한테 악몽이 있는데 우리는?
지금 백현이랑 아름이 완전 신났어 옆에서.
열심히 만들으라고요.
라라라라라라라.
갈르는 건 우리가 할 거니까.
가르는 거 너희가 한다고? 이거 자르려고 하는 건데?
야, 이거 완전히 우리 완전 완전 손해야.
우와, 재밌겠다.
그럼 우리는 자러 갈 테니까 열심히 만들어 놓으세요.
자러 간다고?
잠깐만, 이거 만들려면 열 시간 걸리는데?
우리 오늘 이거 열 시간 동안 만들어야 돼?
안 돼!
짜잔!
우와!
슈뻘맨이 무려 세 시간 동안 만들어준 이 테이프볼 이제 한번 잘라볼까?
오케이, 좋았어.
좋았어. 아니면 시원하게 한번 잘라봐.
자, 자른다.
어어어.
이렇게, 이렇게.
오.
오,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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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박!
와! 와! 와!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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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대박 대박 대박! 야! 와! 우와!
오빠 똑같아.
뭐?